할렐루야! 사랑하는 뉴욕기둥교회 성도 여러분, 내일이면 아기 예수 탄생을 기다리는 대강절 삼 주째가 시작됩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면 코로나 바이러스만 생각나는데요. 요즘은 갑자기 치솟는 코로나 확진 케이스로 개인 모임이 많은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여느 때 같으면 성탄 분위기를 내며 크고 작은 모임으로 떠들썩한 성탄절을 준비하고 있었을 테지만 지금은 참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모두들 건강하고 은혜로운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이월 십이일 토요일 묵상 영상의 본문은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봉독은 삼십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길을 떠난 왕들의 이야기를 읽을 때는 마음이 답답하고 안타깝습니다. 헌데 이번 한 주는 마음이 참 흐뭇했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문인데요. 아버지 아하스와는 다른 길을 걸은 히스기야는 성전을 정화합니다. 유대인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유월절을 회복시킵니다. 솔로몬 이래 가장 성대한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의 회복은 백성들의 영적 회복으로 이어졌습니다. 공권력이 개입한 것이 아닌데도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리고 산당과 제단을 제하여 버립니다. 예배가 중요한 까닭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넘치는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통해 우리 안에도 늘 이러한 영적 회복이 일어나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줄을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 죄인 줄 알면서도 내 마음에서 혹은 내 삶에서 찍어버리고 제하여 버리지 못하는 산당이나 우상이 아직도 있으신가요?
온전한 예배를 통해 회복된 공동체 신앙은 각 개인의 신앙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 예배드리는 것조차도 많은 제약이 있는 때입니다. 이러한 제약과 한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 안에 온전한 회복을 허락하십니다. 이러한 어려운 중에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길 소원합니다. 그 은혜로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종교개혁, 예배개혁을 주도한 히스기야는 성전 봉사자들의 조직을 정비하고 성전 제도를 지속하기 위해 재정을 마련합니다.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히스기야 왕은 먼저 자신의 재산 중 일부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본을 보이고 백성들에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을 주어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협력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에 대해 본문 오 절에서 칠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가 한 나라의 리더로서 헌금과 이웃을 위한 연보에 최선을 다하자 백성들도 성의껏 풍성히 드렸음을 볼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 아사랴는 이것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고 고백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드린 예물을 잘 관리하고 분배하도록 명령합니다. 방을 준비하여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넣어두고 책임자를 세워 예물을 잘 관리하고 나눠주도록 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한 히스기야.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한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은 매사에 형통케 하심으로 응답하십니다. 그 형통함은 또 백성에게로 그대로 흘러갑니다. 히스기야라는 리더에게서 시작된 예배 개혁과 회개의 역사는 그대로 백성들에게도 흘러들어가 유다 공동체 전체의 회복과 부흥을 불러왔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가 속한 크고 작은 공동체의 리더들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속이, 우리 가정이, 우리 일터와 학교가 나로 인해 회복되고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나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타인을 그리고 내가 속한 공동체를 형통케 하는 축복의 통로로 온전히 쓰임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아침에도 귀한 말씀을 주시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무너진 것들을 세우고 버려야 할 것들을 과감히 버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과 마음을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각자의 그릇을 깨끗이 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히 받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내가 속한 공동체와 타인에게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 각자가 갖고 계시는 기도 제목과 가정과 교회와 일터, 선교지, 그리고 우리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